혹시 모를 다음 해에 반장, 부반장 그거를 원하시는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연설을 하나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를 똑바로 잡아. 어깨 딱 펴고, 손, 이렇게 팔짱 하지 마. 팔짱 하지 마. 자, 바른 자세. 아니면 손 모아. 정중하게, 정중하게 하라고. 말빨로 이기는 겁니다. 자, 연설 시작합니다. 자, 이제 기호 1번, 또 막 기호 2번 이렇게 돼요. 제가 기호 2번이라 칩시다. 자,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이제 저의 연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님이 무엇입니까? 언제나 그리운 이름입니다. 우리들의 가슴입니다. 우리가 사모하며 눈물을 흘리며 오랜 세월을 목말라 해온 이름입니다. 님은 바로 우리 반의 낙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이제 곧 저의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여러분은 오늘 그토록 고대하시던 여러분의 반을 확실하게 만나고 확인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말을 해. 이렇게 말을 하고, 근데 갑자기 이제 여기서 카운터가
아저씨 안 사요, 안 사.
아저씨 안 사요, 안 사. 아니, 이거 사는 거 아니야. 사는 거 아니야. 사는 거 아니고. 자, 근데 여기서 갑자기 카운터가 있어. 이 카운터 조심해야 돼. 카운터 조심해야 되는데 갑자기 기호 1번이 개소리 집어쳐! 무슨 님을 말하는 거야? 그리고 무슨 공약? 학생들을 속이는 공약 말인가? 오늘 널 단죄하러 왔다. 나 기호 1번이다. 이제 이러면은 이제 그 연설 망한 거야. 연설 망한 거야. 그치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주인장 내게 간식을 안 주는 걸. 바카! 그런 소리 하지 마. 사실 너에게 몰래 간식을 주고 있었다고. 에? 혼또? 오이오이 지켜보고 있었다고. 둘이 정말 귀엽잖아. 일단 휴대폰 3종 세트부터 말하겠습니다. 휴대폰 3종 세트. 일단 기본적으로 1번 와이파이로부터 멀어요. 와이파이는 그 공유기는 저기 있는데 나는 여기 있어요. 반대쪽에 있어. 그래가지고 이 와이파이 이거 잘 안 먹어가지고 2번 버퍼링이죠. 버퍼링 막 걸려요. 화질 막 낮춰도 이게 잘 안 돼요. 속 터집니다 진짜. 근데 3번은 여러분이 이 갤럭시 노트 이런 걸로 바꾸면은 충분히 커버가 가능합니다. 3번은 괜찮아요. 갤럭시 S10가 発売されました。たくさん愛してください。
섹시발도발, 어? 디그다맨이냐, 어? 그니까 이거 디그다 이거 기둥의 남자잖아 이거. 야, 이거잖아. 완전 기둥의 남자잖아. 어? 이거랑 디그다랑 다른 게 뭐야 이게. 아, 이거는 고통스럽다 진짜. 게다가 이거 솔직히 디그다맨 아니야. 이거 섹시도발 닥트리오야라고. 닥트리오. 아씨, 이거 코스프레 했네? 야, 이거 코스프레 했잖아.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결승전이구만. 으쯔라고요 카마 대 아이언 카마. 이게 으쯔라고요를 이거 제목을 잘 지었어. 표정하고 제목이 잘 맞아. 아이언 카마는 그 뭐야, 팬아트가 캐리를 했어. 아, 세상은 구하기 힘들어. 야래 야래. 아, 이건 진짜 고민된다 이거는. 아, 뭘로 하지? 이거는 제목을 잘 지었다. 으쯔라고요 카마로 하겠습니다. 으쯔라고요 카마 우승 축하합니다. 뭐? 카마 월드컵이 나왔다고? 으쯔라고. 이상형 월드컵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